우리 조용한 마음으로 묵상 기도하시면서 수요 예배, 우리 당신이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 그 속회 일곱 번째 마지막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중풍병자를 향하여서 고치시게 되었던 주님의 능력도 놀랍지만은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 데려오게 되었던 내 친구의 믿음도 참으로 놀랍고 귀한 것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 정말 몸과 마음과 영혼이 중풍병에 걸려서 어찌하지 못하는 연약한 심령들, 하나님 저희들에게 긍휼의 눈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고 중보기도하며 안내할 줄 아는 선한 마음의 믿음의 사람들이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늘나라에 도달할 때까지 끊임없이 복음의 전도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의 거룩한 사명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제육 과 전도, 우리는 사명을 위해 지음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골로새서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 골로새서 사 장 오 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아멘. 예. 세월을 아끼는데 여기 표현이 보면은 외인에게 대해서는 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앞에 보게 되면은 이방인과 나그네라고 말하기도 하였고요. 또는 이 믿지 않는 사람이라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세월을 아끼는 그 마음, 그것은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이지만은 이 영어 성경에 보게 되고 원문에 보게 되면은 시간을 구원하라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이게 묘한 해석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아이고, 저거는 들어도 소유기에 격일 끼니까 복음 전하는 거 그냥 에너지 그만 소비하고 아끼라 라고 하는 그런 해석이 아니라 바로 저의 세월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정말 그에게 남은 시간이 십 년일 수도 있고 이십 년일 수도 있고 또 오래일 수도 있지만은 당장 내일 모레도일 수도 있는 그의 미래를 향하여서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러한 영생의 삶을 살게 하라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으로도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십육 페이지 전도 사명을 위해서 지음받았다라고 하는 그 말씀의 내용을 가지고서 함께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다섯 가지 교훈이 있다 그랬죠. 당신이 이 땅에 왜 존재합니까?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신 뜻을 위해서 우리가 존재합니다. 라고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첫째가 뭐였죠? 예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하나님과 뭐가 되는 거라 그랬습니까? 친구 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을 예를 들고 모세를 예를 들면서 하나님과 친구 맺는 것, 우정 쌓기. 그래서 친구와 시간을 자주 보내야지 돈독한 정이 드는 것처럼 하나님과 자주 예배드려야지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 앞에 친밀한 그러한 신앙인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첫 번째 교훈이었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 뭐였죠? 교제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가족으로 태어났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웃이 뭐보다 나아요? 아니, 가족보다 뭐가 더 나아요? 이웃이 난 경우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웃사촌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고 하면은 제 형이고 제 아버지고 어머니고 가까운 가족이지만은 멀리 떨어져 있어서 교제하지 못하면은 가족의 의미가 아닌 것이죠. 그러나 잘 모른다고 하고 어떻게 인연을 맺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만나게 되어서 함께 더불어서 교제하고 예배하고 놀러가고 무슨 일을 하고 때로는 서로 불편하기도 하고 어려워서 틀어지기도 하지만은 다시 모여지고 하는 그 과정들을 거치게 되었을 때 그것이 바로 가족으로 사는 그 기쁨을 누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가족으로 만나게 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서 함께 신앙의 교제를 이루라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적인 즐거움도 있어야겠지만은 영적인 즐거움과 교제의 기쁨이 그 안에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주제가 뭐였죠? 훈련이었습니다. 예, 훈련.
우리는 성장하기 위하여서 지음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계속해서 훈련받고 성장하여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처럼 돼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번째가 뭐죠? 섬김이었습니다. 섬김. 섬김은 뭐죠? 우리는 섬기기 위해서 지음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로 오셨을 때 그 요점은 뭐냐? 우리를 섬기려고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쟁이는 예수를 흉내내는 사람들 아니냐라고 하였을 때 예수님이 섬기기 위해서 오셨으면 진정한 예수쟁이는 예수님처럼 흉내내면서 섬길 줄 알고 받들 줄 알고 그리고 이 세워갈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뭐죠? 사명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사명을 위해서 지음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명이 무슨 사명이냐라고 하게 되었을 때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한 뜻과 계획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도하고 증거하는 그러한 본분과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유창하게 한번 설교하여서, 옛날 빌리 그레함 목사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설교하여서 백만 명 가운데서 몇십만 명을 이렇게 회심하는 일도 있었지만은 나는 빌리 그레함이 아닙니다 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서 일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재미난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그 제자훈련을 하는데, 제자훈련하는 친구들은 그래도 교회에서 믿음이 있는 청년들입니다. 토요일날 제자훈련을 하는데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빌리 그레함 얘기를 하니까 빌리 그레함이 누구예요? 그렇게 묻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참 세대 차이 정말 많이 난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직도 살아계셔 이 양반? 내가 그랬는데 <laughs> 구십오 세인가 그러시죠. 약간 몸이 거동이 불편하셔서 움직이지 못하지만 항상 아들을 통해서 부활절이나 미국의 또 세계에 중요한 이슈가 있으면은 늘 성명서를 발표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빌리 그레함이 누구세요? 라고 이렇게 말하는 그러한 세대가 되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렇게 세월의 변화가 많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지만은 정말 빌리 그레함처럼 탁월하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 있는 자리 가운데서 사명을 감당하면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월드 크리스찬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넓은 세계를 향하여서 중보기도하고 그들에게 향하여서 관심을 갖고 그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것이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금방 이제 서두격으로 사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비디오를 보시면서 함께 보시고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디오를 가만히 이제 듣는데요. 저희가 신학교를 다니면서 목사가 되려면 뭘 해야 되느냐 하면서 배웠을 때 어려운 것들을 이렇게 배워갑니다. 예를 들면은 신학을 배워가면서 철학을 더욱더 배워갑니다. 그래서 언젠가도 말씀을 드렸듯이 저희 신학교이기 때문에 철학 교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숭실대, 숭, 숭실대학교 부총장을 하셨던 조여한 박사라고 하는 장로님이시죠. 그 장로교 장로님이셨던 그분이 오셔서 철학을 가르치는데 강의실이 꽉 찹니다. 이백 명 거의 그 백팔, 백오십 명 그 하는데 의자 갖다 놓고 한 이백 명 이렇게 하면서 철학을 이렇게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걸 배워야지 기초가 아주 튼튼하고 잘 다져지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하나님이 뭐 어, 어떻게 설명해야 되느냐, 우주론적인 설명, 존재론적인 설명, 삼위일체가 뭐냐 하고 하면서 죄가 뭐냐 뭐 하는 이러한 것들을 다 교리로 이렇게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이 어려웠던 철학과 교리를 가지고서 목회를 나가게 되면은 빵빵 이제 목사들이나 전도사들이, 풋내기 전도사들이 뒤집어지고 뒤로 주저앉죠. 시골에 가서 목회를 하게 되었을 때 시골 할머니 할아버지들, 그러면서도 순박하게 주님을 믿으면서 그 조그만한 교회들을 그냥 지켜가고 애지중지 여기는 그분들 앞에 그 어려운 말 해봤자 이해도 안 되시고 들리지도 않는 거죠. 그러면 그때서부터 공부를 다시 합니다. 다시 하면서 또 공부를 하면서 배워가는 것이 뭐냐고 하면은 예수님을 어떻게 저분들에게 쉽게 다가가게 설명하고, 그리고 왜 예수를 믿어야 되고 예수님을 접하게 되었을 때 어떻게 기도하는가라고 하는 그러한 것들을 배워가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흔히 말하는 세미나를 이렇게 다니게 됩니다. 무슨 교회 무슨 세미나, 세미나, 세미나라고 하면서 세미나를 쭉 다니게 됩니다. 지금도 저도 기억나는 세미나 가운데 하나는 그 옥한음, 돌아가신 옥한음, 옥한음 목사님이 하시게 되었던 매월 사월 말에는 꼭 하게 되는 이 제자훈련 세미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실제적인 것들을 딱 하기 전에 첫 시간, 첫날, 에, 반나절 동안은 뭘 가리키냐면은 지금까지 목사들이 틀린 게 하나 있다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여기를 개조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은 인간 개조하려면은 여기 개조돼야 되는 것처럼 목사들이 목회를 하게 되었을 때 여기가 개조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어떻고 그리고 또 어떻게 오셨고 어떻게 오셨고 그거 설명하지 말고 예수님께서 당, 가르쳐 주셨던 것이 하나님의 나라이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것을 잘 지키는 것이 교회인데, 그러면 교회가 과연 뭐 하는 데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부터 다시 이렇게 구성해서 가르쳐 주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서부터 이제 아, 맞아. 우리가 신학교에선 이런 걸 도저히 배우지도 못했는데 저 현장에서 오랫동안 목회하시고 그 나름대로 성장하고 성공을 이루셨던 분들이 저런 걸 가르쳐 주니까 맞는 말이네 라고 하면서 깨닫고는 이제 다시 재정립을 하게 되죠. 근데 이 릭 워렌 목사를 보면서 또 하나 이렇게 오늘 비디오를 보면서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이분이 가졌던 것은 뭐냐고 하면은 교회가 과연 무엇하는 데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뒤에 이 오늘이 이제 결론 부분 아니겠습니까? 결론 부분의 가운데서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교회가 왜 성장해야 되느냐라고 할 때 여기 한국말로는 우리의 유익 그랬는데 거기서 그 우리가 누구겠습니까? 여러분일 수도 있고 특별히 한국교회 보게 되면은 그 유익이 목사들한테 돌아가는데 그 목사들에게 돌아가는 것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목사의 유익으로 이렇게 오해를 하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대표적인 게 이제 이번에도 지금 검찰의 조사를 받고 있는 게 조용, 조 목사님 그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은 무려, 어, 개인적으로 썼던 돈이 뭐 한 오백팔십이억, 이건 뭐 오백팔십만 원도 아니고 오백팔십여 불도 아니고 오백팔십억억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억 소리가 나는 거죠. 그 어마어마한 그런 돈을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이렇게 썼다라는 얘기를 나오게 되니까 결국 큰 교회를 이루는 것이 목사의 유익을 위함이냐라고 할 때 딱 정확하게 찍질 않습니까? 예수님의 유익을 위해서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확고하게 교인들에게 심어주고 이 릭 워렌 목사도 그렇게 사는 거죠.
이, 이 비디오가 나오게 되었을 때가 천구백구십오 년인가 구십칠 년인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벌써 이십 년 전인데, 그때 이제 우리식으로 표현하는 총동원주의를 하여서 부활절에 만 오천 명 모이는 교회에서 삼만 명 모였다라고 말하게 되는데, 이제 한번 왔던 사람들은 다 빠졌겠죠. 그런데 지난 부활절에 신문기사를 보게 되니까 이 교회에서 사만 오천 명이 부활절 예배, 그거는 이제 총동원주일이 아니라 자기 교인들이 사만 오천 명이 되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또 이분의 글을 보게 되고 설교를 보게 되면은 자기는 교회에서 사례비를 받지 않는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해는 하지 말라 말하게 되면서 자기에게는 얼마든지 살 방법이 많이 있다 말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은 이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유명한 책 목적이 이끄는 삶, 그 책이 굉장히 이렇게 베스트셀러 아닙니까? 뉴욕타임스가 꼽은 넘버원 베스트셀러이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게 되는 책값 인쇄비만 해도 저작권료만 해도 엄청난 거죠. 그래서 얼마든지 자기는 살 수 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교회가 자꾸만 성장하고 부흥하고 커지는 것의 주 목적을 보여주는 거죠. 예수님의 유익을 위해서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이 뭐 보고 좋아하느냐, 예수님이 뭐 보고 즐거워하고 기뻐하시냐라고 하는 거죠. 그것을 니고데모는 말하게 됩니다. 한 생명이라도 주님 앞에 돌아와서 천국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회복되는 것, 그것을 예수님이 가장 즐거워하는데 그 유익을 위해서 교회는 성장해야 되고 부흥해야 되고 세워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교회는 이렇습니다라고 하는 교회에 대한 가치관이 다 서 있습니다. 여기 오래된 장로님서부터 모태신앙인 우리 호집사님이나 이런 분들도 계셨고, 대대로 믿어오고 또 자식들 가운데서 목회자가 있는 분들이 다 여러분들의 가정들이고 자손들이고 집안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나름대로 교회는 이런 곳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대물어보라고 이렇게 니고데모 목사가 말하게 되는 거죠. 내가 생각하는 교회는 이런 곳이다 라고 하는 것이 혹 나의 유익은, 혹 나의 이 이해는 아닌가라고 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유익을 위하는 것이 교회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즐거워하고 예수님이 두둑하게 얻을 수 있는 즐거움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천국의 백성들로 모든 사람들이 돌아와 사는 것을 가장 기쁘시게 여긴다라고 하는 것이죠.
전도라고 하는 말을 아까 서두에도 말하였듯이 사람들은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 불편해한다, 두려워한다 라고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전도한다 라고 말하게 되었을 때 내가 교인으로서 전도할 때 아이 창피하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한 그런 마음도 있고 부담스러운 것도 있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이미 전도에 대해서 아주 나쁜 편견과 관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이고 저 이상한 예수쟁이 또 와서 뭘 전하네 라고 하면서 이렇게 깔고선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마지막 이 비디오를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다시 해보게 됩니다. 바로 이 우리의 유익이 아닌 예수님의 유익을 위해서 그러한 체면과 그러한 부끄러움들도 감당하면서 예수님 사랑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전도의 삶이요, 그리고 예수님을 유익하게 하는 삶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이 신앙의 교훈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또 이렇게 잘 오늘의 교훈들을 잘 새겨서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뒤에 있는 삼십 페이지 한번 보실까요? 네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한번 스스로에게 점수를 매겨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몇 점을 매겨보실지 한번 보세요. 일 점이면은 별로다. 오 점은 정말 그렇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나는 불신자들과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기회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회, 기도하고 있다. 일, 이, 삼, 사, 오 가운데서 여러분은 몇 점을 여러분 자신에게 주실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알기 원하는 사람이나 그룹을 위해 내 시간을 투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혹 누구를 만나거나 혹 어느 모임에 참석하는 목적과 의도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하여서, 여기 인격적으로라고 하는 말은 결국 내 삶이 거기 그들과 함께 정말 편안한 모습으로, 좋은 모습으로, 의미 있는 모습으로 다가가서 예수님을 전하기 위하여서 시간을 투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나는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을 교회나 소그룹 모임에 초청하는 일을 규칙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나 교회가 부담스러운 사람이 있으면은 속회도 좋습니다. 선교도 좋습니다. 그렇게 초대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일, 이, 삼, 사, 오. 네 번째, 나는 타문화권 선교를 위해 나와 내가 속한 소그룹이 구체적으로 어디서 쓰임받아야 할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배우고 있는 중이다. 예, 타문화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말고 혹은 캐나다 말고 뭐 이 주변의 다른 나라를 위하여서, 아니면 이 토론토는 엄청나게 많은 다문화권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어, 배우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이, 이 보면서 저는 이게 회개가 되는데, 지난번에 우리 저 새신자 가운데 새댁이 중국 남편을 데리고 교회를 왔어요. 근데 이 사람이 영어도 잘 못해요. 그리고 근데 와이프 따라서 교회는 오고 싶어 해서 왔어요. 그러니 저도 참 애매한 거죠. 영어를 해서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중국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니까 집사람이 그 부인 와이프하고는 한 이십 분 붙들고 얘기하고 저한테 이렇게 막 하는데, 와서, 어, 좀 와서 얘기 좀 하고 인사를 하라 그래서 hello hi 하고 반갑다 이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더 좀 얘기 좀 해봐 하면서 집사람이 그러는데, 할 말이 없는 것도 당연하지만은 제가 이렇게 쑥 이렇게 지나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가면서 굉장히 스스로가 찜찜하더라고요. 이게 당연히 피차 말이 안 통하니까 힘들지만은 말이 안 통하는 걸 자기가 알면서도 왜 한국 교회를 오겠어요? 뭔가 사모하는 마음이 있고 갈급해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자기 와이프 따라서 왔을 텐데, 내 마음이 이거밖에 안 되는가? 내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되는가? 내 관심이 영혼을 향한 그 열정이 요거 수준밖에 안 되는가라고 하면서 아주 마음이 굉장히 불편했던, 부끄러웠던 것들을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타문화권을 만나려고 하면은 이제 당연히 말의 문제, 언어의 문제 가운데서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배우고 기도하고 관심을 갖는 데는 조금 더 이렇게 신경을 써야 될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한번 여러분 스스로에게 점수를 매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명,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게 되면은 전도와 선교입니다. 또 다른 말로 표현하게 되면은 영혼에 대한 구원입니다. 또 다른 말로 표현하게 되면은 예수님을 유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표현하게 되면은 예수님의 관심사가 내 관심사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교인들이, 사람들이 교인되고 사람들이 천국 백성 되는 것이 예수님의 가장 큰 관심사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고 마치도록 할 텐데요. 이십팔 페이지에 보게 되면은 가운데 부분에 불신자를 위하여 기도함으로 마무리하라 이렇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하였는데, 첫째로는 당신의 마음을 온유하게 해주시고 당신이 접촉한 불신자들을 정말로 사랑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라. 두 번째로는 다른 사람들을 행사에 초청할 기회와 그들에게 그리스도를 이야기할 용기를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라 그랬습니다. 세 번째로는 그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라. 하나님께서는 문제와 아픔을 통하여서 그렇게 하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을 놓고 기도하고 마음이 다 갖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특별히 문제와 아픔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아, 하나님이 저를 부르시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잠시 이 시간에 합심하여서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광림교회가 예수님을 유익하게 하는 교회, 예수님이 관심 갖고 있는 것에 신경 쓰는 교회, 예수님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에 전력 투구하며 에너지를 쏟는 교회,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나의 관심사가 아닌, 나의 소신과 철학과 뜻이 아닌 예수님의 관심과 뜻에 나를 굴복하며 순종하는 참믿음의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합심하여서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합심하여서 저희들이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게 되었을 때 정말 믿음의 눈을 가지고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눈이 띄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관심사가 저희들의 관심사가 되고 예수님을 유익하게 하는 삶이 저희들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부흥해야겠습니다. 성장해야겠습니다. 경제적인 이유로, 여러 가지 재정적인 이유로 부흥과 성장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명들로 가득 찬 정말 예수님이 관심 갖는 기쁨의 교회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주님, 이 교회에 부흥을 주시옵소서. 이 교회에 예수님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좋아하시는 일들로만 가득 차는 약속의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은혜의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생명의 구원이 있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참 소망으로 사는 그러한 영혼들이 있는 교회들로 세워주시옵시기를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그 같은 복과 은혜를 누려갈 수 있는 우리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귀한 신앙의 캠페인 운동을 펼치면서 또 귀한 목사님을 통하여서 또 신앙의 교훈들을 받게 해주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순종하고 따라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우리의 평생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